안녕하세요, 덕대겜성 장덕대입니다. 구독 한 번만. 오늘은 라이센스 3를 따보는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따셨겠지만 또 안 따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면서 같이 한번 따보면 좋을 것 같고, 또 이미 따신 분들은 한 번 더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급커브 드라이빙. 급커브. 어우. <laughs> 일단 시간 안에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성공한 건가 실패한 건가? 두 번째, 물폭탄 테스트. 달성 조건은 11초 내에 완주를 하고요. 트랙에서 해적 로드마니를 처치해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물폭탄 거리를 맞추는 게 관건인 것 같아요. 자, 이 정도?
어림도 없다.
아, 실패. 아, 물폭탄 거리 계산하는 것도 이게 좀 감이 있어야 되네. 여기서 아, 완주. 세 번째, 연속 미사일 테스트 25초 30 내에 완료를 해야 되고, 트랙에서 해적 로드마니. 자, 미사일 테스트. 자, 미사일을 먹고요. 푸아! 먹고요. 뭐 요거는 그냥 더블 클릭만 하면 되는데? 달성! 다음은 L커브 드리프트 28초 내에 완료. 커팅 드리프트 테크닉 2회 사용. 커팅 드리프트 별거 아니구만. 드리프트 반대로. 1회 오케이. 오, 오케이. 달성했고요. 시간 없어, 시간! 아, 성공! 자, U커브 드리프트. 드리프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커브 드리프트. 자, 여기서 아! <laughs> U자 드리프트에 좀 약한 모습을 보이는 것 같은데요. 자, 드리프트를 이쯤에서 쫙. 자, 안전하게 드리프트. 드리프트 성공! U자는 생각보다 쉬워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빌리지 고가의 질주 1분 25초 내에 완료를 해야 되고, 끌기 테크닉을 2회를 사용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자, 끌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끌기. 자, 여기 타이밍.
Nope.
뭐지?
아, 시간 없어, 시간! 끌기 2회 성공했고, 안돼! 아! <laughs> 끌기는 2회 성공했는데 끌기에만 너무 신경 쓰다 보니까 완주를 못했어요. 자, 다시 끌기. 아, 약간 부스트가 먹어있는 상태에서 끌기를 하면 좀 쉽네요. 자, 끌기 1회용 부스트 아껴주고, 이제 여기서 이제 끌기 갑니다. 끌기. 아, 부스트 먹고 끌기 2회 성공. 완주! 자, 오늘 라이센스 이렇게 한번 따는 거 한번 영상 찍어봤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영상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